저의 기억이 지워지기 전에.
그러죠. 이 주, 이제
음.
네.
막 이 주 되신 우리
네.
따끈따끈한.
박은란 산모님의 따끈따끈한
셋째, 셋째 출산기.
네.
셋째 출산기.
어, 저는 첫째, 둘째 다 늦게 낳았잖아요. 예정일 다 지나서 나왔고, 셋째는 빨리 나온다고 하니까 그래도 예정일 조금 전에 낳지 않을까. 예정이 좀 삼십팔 주 이런 건 바라진 않았어요. <laughs> 한 삼십구 주, 한 오 일 막 이런 거 좀 바랬는데 예정일 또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둘째가 워낙 이제 사십일 주에 나왔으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빨리 나오겠지 했는데 사십일 주까지 너무 무난하게 쭉 가는 거예요.
그쵸.
예. 심지어 그 출산이 가까워지면 분비물이 늘어난다고 하는데 예정일까지 분비물이 늘지 않았었어요.
저런.
<laughs> 그리고 배를 봐도 누가 봐도 저 배는 당장 오늘 내일 하는 배가 아니다. <laughs> 뭐 애기 아빠가 봐도 배가 전혀 안 내려왔는데, 그리고 저희 엄마도 야 배가 아직도 저 위에 붙어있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막 그러시더라고요.
음.
근데 알고 봤더니 저희 엄마가 저를 되게 늦게 낳았는데 저, 제 동생은 되게 빨리 낳았다고 들었었거든요. 근데 그건 시간이었고 둘째도 예정일이 지나서 낳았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그냥 아 그냥 우린 다 늦게 낳는가 보다 하고 지냈었고, 그래서 사십일 주 일 일 되는 날 저녁 때 밥 먹고 또 편안하게 아, 아닌가 보다 하고서는 그냥 효, 저 애기 아빠한테는 나 사십이 주 되면 그냥 수술할 거야 그랬어요.
음, 음,
근데 진짜 며칠 안 남은 거잖아요.
음,
내가 진짜 사십이 주를 맞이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하면서 한 열한 시 사십오 분, 밤 열한 시 사십오 분쯤에 누워있는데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뭐가 밑에서 뽁 이러는 거예요.
음.
뽁! 예, 뽁 소리를 들은 거예요. 예. 배도 안 아팠는데 갑자기 진짜 뽁 이러는 거예요.
어, 그러니까.
그래서 어? 여보 나 뽁 소리가 났는데 양수가 흘렀나 이러는 거예요.
음.
근데 아무것도 흐르는 게 없었어요.
음.
그래가지고 무슨 뽁 소리가 나 방귀 낀 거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.
음, 그러니까 환청처럼 들린다니까.
<laughs>
저도 양수가 먼저 열려서 출산을 했는데 정말 남이 들으면 환청처럼 들려.
응. 응. 어, 진짜 뽁, 딱 이 소리였어요.
이렇게 나온다니까. 어.
화장실에 일단 가보자. 그래서 화장실에 변기에 앉았더니 이제 양수가 쭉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.
주르.
그래서 에이 양수가 또 흘렀어 내가 막 이러면서 여보 짐 싸.
<laughs>
<laughs> 근데 차를 타고 가는데 배 아픈 게 어, 오 분 안쪽인 느낌이었어요.
음.
수축이. 그래가지고 어플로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한 삼 분, 사 분?
음, 음,
네, 아, 걸렸구나 싶더라고요.
음,
그리고서는 이제 조산원에 도착을 했죠. 이제 태동 검사를 하고 아픈 거예요. 드디어 이제 이 방의 큰 욕조에 물이 받아지고 들어가려고 하는 그 찰나, 그때부터 되게 많이 진짜 아파졌어요.
음, 음, 음,
정말. 막 내, 제 느낌에는 일 분 아프고 일 분 쉬고 거의 그 정도로 그냥 몰아쳤던 느낌이 나는데, 하, 이러지도 못하겠고 저러지도 못하겠고 막 이제 이 엉덩이 있는 부분이 뜨끈해지면서 막 묵직해지고, 아, 그런, 근데 힘은 안 들어가고, 차라리 힘이 들어가면은 힘을 줘보자고 할 텐데 힘은 들어가지 않고 아프고, 그러다가 이제 이 방도 막 세팅을 하잖아요.
음.
피디님이 안 오셔가지고 저희 남편이 막 세팅을 하는데 <laughs> 제 A형이어가지고
계속 얘기해.
아니 피디님이 어쨌든 제 막 이렇게 그때 각을 얘기해주면서 막 이렇게 설치해서 저희 남편도 어쨌든 다행인 게
응, 응.
할 일이 생겼어.
피디님 안 계셔가지고 할 일이 생기니까 차라리 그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막 하는데 제가 너무 아파가지고 순간 등을 돌리고서 딱 이랬는데 이러는 거예요. 등을 돌리면 그렇게 하면 등만 나올 것 같은데 이러는 거예요.
당신 등만 보이니까 카메라를 저쪽에 놔, 이쪽에 놔야
아 잠깐 얘기하지 마.
이 남자가 진짜 오나라.
아, 근데 진통 근데 너무 센 게 왔는데 그 얘기하니까 순간적으로 이제 아 잊혀졌던 짜증이
소리 내지 말고.
딱 이렇게 주는 순간 아 이제 막 그 아기가 밀고 내려오는 느낌이 이게 나는 거예요. 가지고 아 진짜 이게 빨리 낳고 싶으니까 이거 한 번, 한 번, 한 번만 힘주고 낳고 싶은데 뭐 머릿속으로 힘 한번 줘볼까 했더니 쑥 내려오고 어, 다음번에 힘 진짜 잘 주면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
응. 응, 응, 응.
느낌이. 또 힘 한 번만 더 줘보라고 해서 딱 줬는데 아 딱 그 어느 정도까지는 왔는데 이게 지금 나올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줘야 되는구나. <laughs> 그리고서는 힘 한 번만 더 줘보자. 그래서 한 번 딱 줬더니 애가 쑥 나오더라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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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됐어, 됐어. 아, 나왔다. 내가
아이고.
아.
비켜줘봐. 이쪽.
아니야, 아니야. 울지 마. 그냥 그동안 미안해.
올리지 마.
이리 와. 안녕. 아, 힘들었지. 안녕. 아이고. 아이고, 미안해요, 다들. 아이고.
아유, 고생했다.
세 시 칠 분에 나왔으니까 엄청 예, 짧고 굵은 출산이었는데 힘든 거는 마지막에 그 십오 분이 조금 힘들었지 나머지는 굉장히 할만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
그러니까요.
그리고 물에서 나왔잖아요. 첫째 나왔을 때는, 아, 둘째 나왔을 때는 그 회음부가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앉을 정도는 됐었는데 셋째는 물에서 나오니까 그 막 그 마지막에 막 밑에 불타오르는 느낌 있잖아요. 쫙 늘어나면서 그 느낌이 나긴 하는데 훨씬 더 편한 거예요.
음.
어, 오히려 되게 더 편하고, 어, 사실
아.
그 자세 변화도 되게 좋았잖아요.
네, 막 이렇게 똑바로 있다가 엎드렸다가 움직였다가 막 이렇게 편하게 막 움직일 수 있는데 바깥에서는 사실 그게 되게
음.
음.
힘들잖아요. 그리고 바깥에서 있었으면 너무 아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.
음.
뭐, 물에 있으니까 따뜻한 물에 들어가니까 몸이 약간 진짜 이완이 되는 느낌, 몸이 이렇게 쫙 그 우리 피곤할 때 반신욕 하면은 이렇게 몸이 노곤노곤해지는 스타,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처럼 딱 있고 어쨌든 마지막 출산인 거잖아요, 진짜로.
정말?
아,
아직 남았어.
음.
아니 더 이상 못하겠어요.
나 마흔넷에 낳았잖아. 아직 사 년이 남았어. <laughs> 사 년 뒤가 있어.
오!
장담하지 마.
그 다음이, 어, 그 다음이 진짜 달팽이 딱 그,
아, 저 그만하고 싶어요.
나 나이가 있잖아 아직.
음, 음.
내 나이에도 할 수 있어.
근데 진짜 마흔 넘어서 하는 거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아, 진짜.
맞습니다. 나봐야 합니다. 마흔 넘어서는 함부로 할 게 아니야.
아, 체력이.
<laughs>
근데 어쨌든 짧고 굵게 해서
그러니까요.
음.
어, 좋았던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시, 그러니까 시간으로 기억이 되는 게 맞나 봐요.
음.
되게 순리대로 그날 영상을 이렇게 찍은 걸 보면 되게 순리대로 조용하게 차분하게 가는 느낌이 있어요. 이렇게 참
음.
각자의 일을 다 하고 있었어요.
평화롭게 출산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되게 좋더라고.
어. 어, 그냥 각자의 일을 열심히 다 하고 <laughs> 계셨어요.
음.
순산의 기운을 받아가십시오, 여러분.
어,
음, 순산.
네.
그래서 몇 번 힘주고 낳았다고?
순산하세요. 딱 세 번이요.
와.
네.
그럼, 그럼 넷째 때는 숨만 쉬고 낳겠다?
진짜 둘째.
아니, 아니, 넷째는 안 할, 넷째는 안 할.
넷째 때는 웃으면서 낳을까?